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어, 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옵니다. 어, 퇴근 시간 무렵이고, 어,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퇴근하시는 분들은 어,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어, 집에 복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가세요. 날도 더운데 어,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밑에 있는 것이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속편할 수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밖에 돌아다녀봐야 땀만 흘리고 몸도 피곤하고 어, 집에 가서 샤워하고 편하게 쉬시면서 어, 시간 되면은 어, 천회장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면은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아주 좀 흥미로운 이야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뭐 톡방에서도 완전 여러 사람들이 대화를 나누던데, 야, 보니까 완전 단타 제대로 치는 그런 슈퍼개미, 왕개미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왕개미 십일억 원, 한 방에 십일억 원을 이제 벌은 것 같아요. 십일억. 어, 솔직히 요즘 뭐 십일억이 아니라 백, 백만 원 벌기도 힘든데, 어, 십일억을 벌었다. 도대체, 어, 이 친구들 어떤 식으로 해서 돈을 벌었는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한번 여러분 들려드릴 테니까, 어, 이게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웃겨요. 보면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과연 진짜 잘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올바른 것인지 뭐 그런 게 뭐 또 중요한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돈 벌려고 뭐 주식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일단은 그 슈퍼 개미, 뭐 왕개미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그 백칠억 원을 들여가지고 이제 코스닥 주식을 사요. 코스닥 주식을 샀는데, 이 사면서 뭐라고 했냐? 경영권 참여와 무상증자 요구를 외치는 거야. 응? 경영권 참여, 무상증자 요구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어, 그는 그 주가가 막 올라요. 오르다, 오르자 보니까 막 삼 주 만에 주식을 전량 매도, 음, 전량 매도해가지고 풀매도해서, 어, 십일억 원을 벌고 떠났다는 겁니다. 역시 한방이네요. 그 무상증자를 발표로 하면은 그러니까 주가가 이제 폭등하는 일종의 무증테마죠. 무증테마가 예, 코스닥에서 판치고 있어요. 지금 어, 판치고 있는데, 어, 이를 이용해 가지고 단타를 치는 슈퍼 개미가 증시에 등장을 한 겁니다. 어, 증시에 등장을 했더라. 그 대규모 물량을 동원해요. 동원해 가지고 끌어모아서, 어, 주가를 올려놔. 일단 올려놓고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은 이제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자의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런 슈퍼개미, 왕개미 때문에 이제 애꿎은전 우리, 어, 일반 개미, 우리 서민 개미들이 작살나는 거예요. 또 물릴 수도 있어요. 어, 코스닥 시장에서 그 신진 에스엠이라고 합니다. 신진 에스엠은 전일 대비 천이백십 원이나 하락을 해가지고, 어, 구천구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구천구십 원. 어, 지난 십이일까지 한 달 만에 주가가 육십 점 오 퍼센트 급등해요. 야, 한 달 만에 육십 퍼센트나 급등을 해버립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음?
웃기지요. 돈은 벌 수밖에 없겠지. 뭐 이틀 만에 또 이십사 점 구 퍼센트나 폭락해. 이틀 만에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더라. 어, 신진에스엠은 일 대일 무상증자를 발표를 했는데, 발표를 했지만은 그 재료가 아, 주가에 선반영되면서 이제 급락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 부산에 거주한다는데, 부산에 거주하는 슈퍼개미 팔십삼 년생, 어, 김모 씨라는 것 같아요. 다 나와 있어요. 이름 보니까. 팔십육 년생 배우자 나모 씨. 어? 하여튼 부부가 참 아주, 어, 대단한데요. 보면 하여튼 지난 유월 십칠일 신진에스엠 주식을 각각 삼십이만 사천이백오십칠 주 그리고 십이만 사천이백삼십 주를 취득을 합니다. 이후에 그 김씨 부부는 칠월 오일 날, 어, 추가로 육십삼만 육천이백육십일 주하고 오백 주를 이제 순매수를 해가지고 금융감독원에 대량 지분 매입 신고를 합니다. 금감원에 신고를 해야겠죠. 어, 두 차례 걸쳐서 장내 매수로 김씨 부부는 신진에스엠 지분 십이 점 공구 퍼센트를 보유해서, 어, 주요 주주로 이제 등극을 하는 거예요. 어, 백팔만 오천이백사십팔 주, 야, 백팔만 주를 전 보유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유월 십칠일 취득 단가가 만 칠백 원, 칠월, 칠월 오일에 취득 단가는 구천이백 원이었어요. 구천이백 원. 음? 구천이백 원이었다. 어, 지분 신고를 단행한 칠월 칠일에 당시 김 씨는 보유 목적을 뭐라 했냐? 경영권 확보 및 행사, 무상증자 및 주식거래 활성화를 위한 그 주주가치 제고를 위함이다. 그렇게 밝혀요. 하지만 김 씨와 나 씨는 그 주식 대량 보유 공시한 당일날 칠일부터죠. 주가가 막 오르자 주식을 막 되팔기 시작하는 거야. 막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은 그래서 칠일, 칠일하고 팔일, 십일일까지 그 삼 일에 걸쳐 가지고 평균 매수 단가 만 이백 원에서 만 천구백오십 원에 어, 보유 지분을 전량 매도를 해버립니다. 어, 팔고 빠이빠이 하고 떠나는 거예요. 어, 이들이 신진에스엠 주식 매수에 쏟아부은 자금이 약 백칠억 천구백십삼 원, 십삼만 원, 어, 백칠억 정도 썼네요. 그 김씨와 나씨 대량 매수와 공시의 주가가 급등을 해. 그래서 이들이 매도한 그 평가 금액은 백십구억 삼천팔백칠십칠만 원. 그래서 평균 매수 단가 적용했더니, 어, 김씨가, 김씨 부부가 단기간에 벌어들인 돈이 십일억 천구백육십사만 원이야. 한 방에 십일억 번 거예요, 그냥. 응? 시원하게 벌었네. 총 매수금이 백칠억 천구백십삼만 원 대비 수익률이 십 퍼센트, 어, 깔끔하게 십 퍼센트 벌었네요. 십 점 사 퍼센트. 그 두 사람의 투자 기간이 일 개월도 못 미치는 걸 감안하면은 연 환산 수익률 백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집계가 되는 것 같아요. 세 전위로. 음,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 코스닥 대주주 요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개별 종목을 십억 원 이상 보유하거나 아니면 지분 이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면은 대주주야, 대주주. 음? 즉 대주주인 김씨와 나씨는 이제 세법에 따라서 이제 세금 내야겠죠. 주식 양도 차익과세 그 대상으로, 어, 증권거래소 이외에도 양도세가 추가됩니다. 그 과세표준 삼억 원 초과로 양도세율 이십오 퍼센트 적용되고 여기에 주민세가 가산이 돼서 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부과된다. 그 세금으로 얼마 냈냐? 그 삼억 칠백구십만 원이네. 거의 뭐 로또 당첨된 거네. 그냥 보니까 로또. 어? 어, 세금을 고려해도 김씨 부부에는 한 팔억 천백칠십사만 원이 남는 거야. 그럼 팔억이라도 남았다. 순이익이. 이 기타 비용, 뭐 거래세, 매매 수수료, 유관기관 수수료 등을 고려하면은, 어, 팔억 원을 남긴 단타였다. 하여튼 코스닥에서는 그 노터스, 뭐 공구우먼 등 이런 소형주가 이제 파격 무상증자를 실시하면서 어, 주가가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는 현상이 기승인데, 문제는 뭐냐, 이거 무상증자만으로 주가가 폭등한 뒤 이 폭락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폭등하는 주가를 보고 들어가 우리 투자자들이 그 다음에 큰 손해를 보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한다. 응? 상당히 조심해야 한다. 이 신진 에스엠처럼 그 개인이 회사 측의 경영에 참여하고 무상증자를 요구하겠다고 밝힌 뒤에 주가가 오르자, 오르니까 주식을 팔아버리는 사례까지 나타나는 거예요. 어, 금투업계에서도 그래요. 애널이, 애널리스트가 한번 그러는데 최근에 주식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잖아요. 이 가운데 무상증자를 호재로 인식해가지고, 어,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은 그 무증 테마주에 투자했는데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주가가 급등한 상황에서는, 어, 추격 매수를 자제해라. 그런 이야기를 조언하는 겁니다. 한국거래소 그 시장감시위원회는 그 투기성이 높거나 그런 불공정 거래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시장 경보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 뭐 투자 주의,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종목 이렇게 단계를 높여서 지정하고는 있지만요. 개인 투자자들은 이 같은 경고조차 무시하고 무증 테마주에 뛰어드는 분위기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게 무증 테마주 같은데 덤비시면 안 돼요. 어, 잘못하면 물립니다. 응? 이 신진에스엠이라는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가 봤더니 이 기계산업의 기초 소재인 그 표준 플레이트를 생산하는 기업이네요. 보니까 이 표준 플레이트란 뭐냐, 규격화된 일종의 철판 같은 것이라고 하죠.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코스닥에 상장했고 지난해 매출이 육백십일억, 영업이익은 사십일억 정도를, 어, 보여주는 그런 기업이에요. 조그만 중소기업입니다. 하여튼 이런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함부로 무증 테마주에 덤벼드는 일이 없도록 하기 바라겠습니다.